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효성 GV1600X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한국 도로에서 가장 위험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크루저 바이크로 불리며 전세계 라이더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 라이더 포지션, 성능, 안전기능, 차별화 포인트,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V1600X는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내는 근육질 크루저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길고 낮은 휠베이스와 공격적인 자세입니다. 연료 탱크는 대형이며 날카로운 조각 같은 라인이 프레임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듀얼 머플러는 낮고 넓게 깔려 있어 뒤에서 볼 때 더욱 위압적입니다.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주간 주행등과 결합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더해줍니다. 펜더는 짧고 깔끔하여 바이크의 실루엣을 더욱 슬림하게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이 바이크는 고속도로를 지배하고 시선을 사로잡기 위해 태어난 모델입니다. 이번엔 라이더 포지션과 콕핏을 살펴보겠습니다. GV1600X는 풀 디지털 TFT 계기판을 장착해 속도, RPM, 기어 포지션, 연료량, 블루투스 연결 상태 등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은 넓지만 라이더에게 편안한 크루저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의 깊은 쿠션감을 적용해 장거리 주행에도 허리가 편안합니다. 보조석은 탈착식으로 되어 있어 필요할 때 솔로 스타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스위치에는 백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에도 조작이 편리하며 마감 퀄리티가 이 가격대에서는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GV1600X가 위험한 바이크라는 명성을 얻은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바이크는 1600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을 장착해 140Nm의 강력한 토크와 약 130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스로틀을 열자마자 엄청난 힘이 쏟아지고 고속 구간에서는 놀라울 만큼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 6단 변속기는 정밀하게 작동하며 벨트 드라이브 방식으로 소음이 적고 유지 보수가 간편합니다. 크기가 크지만 무게중심이 낮고 서스펜션 세팅이 좋아 코너링에서도 의외로 안정감을 줍니다. 하지만 초보자에게는 다소 버거울 수 있을 정도로 출력이 직설적이고 강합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GV1600X는 듀얼 채널 ABS, traction control, 전자식 스로틀, 세 가지 주행 모드, 레인 로드 스포츠를 지원해 도로 상황에 맞춰 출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전면 듀얼 디스크와 라디얼 캘리퍼, 후면 싱글 디스크로 구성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광폭 타이어는 접지력과 안정성을 높이며 LED 방향지시등과 비상등으로 시인성까지 확보했습니다. 프레임은 고강도 소재로 보강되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 모델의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GV1600X는 압도적인 출력과 프리미엄 디자인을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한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미국 크루저 브랜드들의 가격 대신 효성은 더 많은 라이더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의 빅보어 크루저의 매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블루투스 연결, TFT 계기판, 주행 모드 등 최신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어 경쟁 모델보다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가격은 한국 출시 기준 약 1,800만 원대가 예상되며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약 13,500달러 수준입니다. 이 정도 사양과 배기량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2026 효성 GV1600X는 한국 제조사가 글로벌 크루저 시장을 본격적으로 노리고 내놓은 도전장 같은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가 위험하다고 불리는 이유는 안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라이더로 하여금 더 멀리, 더 빠르게 달리고 싶게 만드는 강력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관은 시선을 사로잡고 성능은 심장을 뛰게 만들며 기술은 안전과 편리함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초보 라이더보다는 경험 많은 라이더에게 어울리며 도심 출퇴근보다는 장거리 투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효성 GV1600X의 매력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